네, 안녕하세요. 코인 빅토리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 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삼십구 분입니다. 자, 자, 집중하세요. 십일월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시면 시월 이십구일 바로 어제였죠. 아더는 십사 퍼센트 수익, 온톨로지 십삼 퍼센트 수익, 니어 프로토콜 십 퍼센트 수익, 아카시 네트워크 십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세이 십육 퍼센트 수익, 셀로 십삼 퍼센트 수익, 아크 십사 퍼센트 수익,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까지 누적 백삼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싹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비용요구 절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 이번 주 주말에도 지난주 주말과 같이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실 분들은 빠르게 정보방 입장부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스페이스 아이디입니다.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솔 코인 실시간으로 매수 들어간 거 지금 보이시죠? 자, 그렇다면 스페이스 아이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단기 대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우선 영상 시청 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스페이스 아이디 일봉 차트로 보시도록 하겠고요. 이 코인은 팔월 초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오백팔십 원 지지 안착에 실패하며 단기 조정으로 인해 아래쪽 매물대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면서 사백삼십오 원 부근과 오백팔십 원 부근 매물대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횡보하는 움직임이 지속되었는데요. 그러다가 시월 삼일 저점을 기준으로 파란색 아래쪽 추세선을 따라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 형성된 보라색 백이십일 선을 처음으로 돌파해 주었고, 돌파 이후에는 지지에 안착해 주면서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위한 돌파 테스트까지 수차례 나왔던 거죠. 어제 캔들의 경우 음봉 마감이긴 하나 캔들의 몸통이 위쪽에 안착해 주었고, 오늘의 캔들의 경우에도 긴 윗꼬리를 달아준 만큼 해당 매물대 오백팔십 원 저항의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말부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쌓이면서 아래쪽 추세선과 해당 매물대 오백팔십 원 사이에서는 활발하게 매수 매도가 이루어진 만큼 시가총액이 사천삼백억 원에 달하는 스페이스 아이디에 대한 시장 참여자가 더욱 많아졌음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구월 말부터 수차례 해당 주요 매물대 오백팔십 원 저항 돌파 테스트가 나와 주었고, 캔들의 몸통까지 돌파가 나오려고 하는 스페이스 아이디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칠백구십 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며칠 남지 않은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이 종료되면서 본격적인 코인 시장 수급이 들어올 경우에는 칠백구십 원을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구백칠십오 원까지 엄청난 수익도 기대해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인 거죠. 자, 보시다시피 어려울 것 하나 없이 아주 쉽게 설명드렸습니다. 바로 이러한 확실한 근거를 토대로 투자에 나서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수익은 전부 실시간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했던 코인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 이어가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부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도 운영하면서 주말 수익까지 꽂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주 주말에도 이러한 수익 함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